자, 오늘은 이제 기본 스트로크 연결 스트로크 앞에서 하는 플레이 연결 동작으로 헤어핀과 바로 들어와서 공이 떴을 때 푸시 하는 거로 연결 동작, 포핸드, 백핸드 연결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텝을 한번 보겠습니다. 항상 앞에 이동할 때는 자, 우리 왼발부터 이동해 가지고 자, 헤어핀과 푸시 똑같이 포핸드 쪽 헤어핀, 백핸드는 푸시. 자, 준비 자세 잡은 상태에서 왼발 오른쪽 방향으로 왼발을 하나, 둘, 그 다음 셋, 넷. 왼쪽으로 갔을 때도 마찬가지 푸시할 때 이때 주의할 거는 라켓을 들고 가야 됩니다. 하나, 하나 할 때 들고 둘 푸시, 그 다음 셋, 넷, 이런 식으로 다시 천천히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렇지. 천천히 하나, 둘, 하나, 둘, 들고 하나.